안녕하세요. 재무제표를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어, 오늘 알아볼 기업은 바로 하이비전 시스템입니다. 한번 차분히 알아보도록 할까요? 이게 제가 라이브로 하기에는 상당히 무리가 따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먼저 기본적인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한번 차분히 훑어보도록 할게요. 어, 일 분기 보고서입니다. 곧 이 분기 보고서가 나오죠. 하이비전 시스템이고요. 이 내용들은 사실 크게 볼 건 없습니다. 자, 이제 하나씩 하-, 알아볼게요. 하이비전 시스템은 십이 년도에, 어, 코스닥에 상장이 되었고요. 그리고 현재는 중소기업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비전 시스템은 주로 휴대폰에 탑재되는 카메라 모듈, 그리고 스마트폰에 대한 공정 및 자동화 장비의 개발 및 제조를 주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휴대폰에 카메라 모듈이 들어가잖아요. 그 카메라, 카메라에 대한 것을 검사하는 장비를 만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쭉 내려주면 주식의 총수는 이제 발행 가능한 주식의 총수는 일억 주고요. 그 중에서 현재 발행된 주식의 수는 천사백만 구십, 천사백만 읽지 못하겠네요. 천사백구십사만 주 정도 지금 현재 발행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쭉 내려보시면 사실 우리가, 어, 재무제표를 볼 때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이 저는 가장 중요, 가장 중요하다, 가장 꼼꼼히 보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어, 이 부분만 읽어봐도 사실 회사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들 다 파악이 가능하거든요. 자, 이 회사가 뭘 만드는 회사라 했죠? 카메라 모듈을 만드는 회사라고, 아, 모듈을 검사하는 장비를 만드는 회사라고 했죠. 그럼 카메라, 스마트폰 판매량과 스마트폰에 드-, 안에 들어가는 카메라의 수량이 중요한데, 사실 이번에 대부분 다 코로나 때문에 상장이 시장이 좋지 않을 거로 예상했으나 다행히게도 애플은 이번에 실적이 또 잘 나왔죠. 그리고 뭐, 뭐 이야기하자면 뭐 역설적으로 판가 인상에 의해서 매출 규모는 성장하고 있다. 이 이야기는 수량은 좀 떨어졌지만 그만큼 에이에스피는 훨씬 더 많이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에서 애플과 삼성전자의 주도권이 강화돼서 이제 매출 기준으로는 계속 주도권 상승이 일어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사실은 하이비전 시스템은 모듈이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모듈을 봤을 때, 자, 한번 보면 듀얼 카메라 채택률이 삼십팔 퍼센트, 그리고 전면도 십일 퍼센트가 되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원래는 우리가 보통 한 개가 들어갔단 말이죠. 근데 이제는 두 개가 들어가고 있어요. 그죠? 이 말은 한 개 들어갔을 때 대비 백 퍼센트 성장한 수치라는 거죠. 즉 카메라의 그 채택되는 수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카메라 모듈 업체도 성장하는 반면에, 그리고 지금 하이비전 시스템처럼 검사 장비에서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됩니다. 보시면 스마트폰 트리플 카메라, 요즘에 트리플 카메라 많이 달고 있잖아요. 트리플 카메라도 많이 늘고 있고, 그리고, 어, 그 하이비전 시스템이 급격하게 성장했던 시절, 시절에는 이제 쓰리디 sensing 카메라가 적용되면서 실적이 많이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앞으로 뭐 카메라가 얼마나 더 많이 적용되는 게 늘어날지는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트리플이나 혹은 카메라 한 네 개 정도까지는 보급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제목에도 하이라이트를 쳐놨죠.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이 회사가 어떤, 어떤 특징을, 어떤 특징을 가진지 한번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어, 고화소 카메라 모듈의 생산은 늘어나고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다양한 기능이 추가됨에 따라서 그리고 생산성과 품질의, 품질은 한계에 다다르고 있는데 이제 점차 우리 고화소 카메라 모듈 자동화 검사 장비의 수요는 늘어날 거라고 합니다. 어, 회사 측의 매출이 쭉 꾸준히 늘어날 수 있다는 의미겠죠. 어, 이 쓰리디 프린트 시장은 사실 아직까지 그 매출 비중이 미미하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요 부분이 사실 핵심인 것 같아요. 지금, 어, 모듈 시장에는 다양한 업체들이 있어요. 엘지 이노텍, 삼성 전기, 파트론, 캠시스, 파워로직스, 엠씨넥스 다들 들어보신 업체들일 텐데 이런 업체들이 있으나 결론은 기술적 차이가 없을 때는 가격 경쟁력에 우선하는 완전 경쟁 체제가 되고 있다. 이 부분이 포인트예요. 즉 뭐냐면 기술적으로 차이가 어쩌면 한편으로 나기 힘들다는 의미를 하고 있다라고 저는 해석을 했어요. 즉 그래서 가격이 싼 곳으로 가게 된다라는 의미인데, 그럼 검사 장비는 자 한번 보시면 점차 인건비 상승과 자동화 시스템의 니즈 증가로 semi-auto 또는 풀 오토 장비가 변화되어가는 추세다. 그리고 개발 및 양산 부분에서 주요 업체는 당사를 포함하여 한 네 개 정도 업체가 있어요. 이즈미디어는 들어보셨죠? 자, 어, 주요 납품처별로 구분하여 검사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데, 당사는, 즉 하이비전 시스템은 어, 국내 최대 업체인 엘지 이노텍 그리고 삼성전자에 납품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즉 애플향과 삼성향이 동시에 들어가고 있다는 의미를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이 부분이 사실 제 투자 아이디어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을 보고 제가 어, 매력적인데 라고 생각했는데요. 어, 서로 다른 카메라 모듈 업체임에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서 어, 애플 카메라 업체인데 엘지 이노텍과 예를 들어 삼성전자에서 삼성전기에 동시에 납품한다고 할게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사실 그 퀄리티 컨트롤을 하기가 힘들어지죠. 왜냐하면 사람도 바뀌고 장비도 바뀌니까. 근데 이 경우에 만약에 원청 업체인 애플에서 검사 장비를 동일한 걸 쓸 경우에는 퀄리티 컨트롤이 어느 정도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즉 최근에 어, 삼성전기로 더블 벤더화 되면서 하이비전 시스템의 입지가 약화되는 거 아닌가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어, 오히려 이번에 그 삼성전기도 납품하게 된다라면 애플에 그럼 같이 성장할 수 있는 하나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일 분기에는 적자가 났어요. 왜 적자가 났냐면 당연하죠. 왜냐하면 어, 사실 하이비전 시스템에선 티오에프 카메라에 대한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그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투자나 이런 부분이 좀 지연이 됐다고 보여지죠. 그러다 보니 일 분기는 영업 손실이 발생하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 내용을 한번 보면, 자, 시장의 특성에 대해서 보여주고 목표 시장에 대한 내용인데요. 자, 당사가, 당사의 장비가 기사용되고 있는 업체, 뭐 엘지 이노텍의 경우 라인 증설 및 신규 모듈 개발에 따른 자동화 장비의 추가 수요에 대응하고, 즉 라인이 늘어날 때 본인들 장비를 넣겠다는 뜻인 거죠. 그리고 애플 향인데도 불구하고 자동화 장비를 갖추지 않고 있는 업체의 경우는 본인들이 이제 검사 장비를 넣겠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포인트인데요. 자, 여러분 지금 아이폰 십이 출시가 서서히 다가오고 있죠. 보통 우리가 그 아이폰 언팩이 구월 달에 진행이 됐는데요. 어, 단말기 제품의 완성에 앞서서 준비해야 되고 삼 개월 전에 개발이 이루어진다고 하죠. 이 말은 뭐냐면 구월 달에 출시되는 휴대폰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유월 달부터 투자가 들어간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즉, 어, 현재 이제 아이폰 십이에 대한 제품에 대한 출시 준비는 아마 빠르면 이 분기, 늦어도 삼 분기부터는 실적이 눈으로 보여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자, 이 부분은 제가 왜 체크를 했냐면요. 카메라 모듈 수요 증가가 곧 당사의 자동화 장비 수요 증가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뜻인데, 가령 우리가 애플이 뭐 예를 들어서 아, 나 이번에 아이폰 십이를 일억 대를 팔 거야 라고 했다 치, 칠게요. 그러면, 어, 일억 대보다 뭐 일억 오천만 대가 팔릴 때 사실 하이비젼시스템 입장에선 좋은 호재로 보여질 수 있죠. 추가로 더 장비가 들어갈 수 있으나 근데 실제로 안 그럴 수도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럼 반대로 뭐냐면 우리가 아이폰이 출시되고 나서 일억 대를 팔겠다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팔천만 대만 팔렸어요. 그러면 사실 하이비전 시스템의 주가는 떨어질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 애플 관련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하이비전 시스템의 장비는 이미 생산 삼 개월 전에 납품이 완료가 된 상태다 보니 본 자사의 당-, 이 하이비전 시스템의 실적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뭐 앞으로도 추가로 검사 장비 수요는 꾸준히 증가할 거다. 즉 회사의 미래는 괜찮을 거다라는 의미로 읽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사업계획서나 뭐 분기보고서가 꼭 내용이 백 퍼센트 맞진 않지만 그 회사에 대해서 판단하는 데는 좋은 자료로서 작용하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자, 매출량에서 제가 쓰리디 프린터를 아까 안 봤었죠. 매출 비중이 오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체크하지는 않았고요. 아, 이 부분이 제 눈에 또 티, 바로 띄더라고요. 직접 제조 설비는 존재하지 않는다. 즉 공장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외주 가공을 통해서 제품 생산하고 있다. 즉 전부 외주를 주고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외주처는 제가 하이라이트 쳐놨는데 준성 하이테크라는 회사와 타이온 시스템, 광동산업 등이 있다라고 했는데요. 중성 하이테크는 한번 기억하고 쭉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즉 어쨌든 하이비전 시스템은 자사의 공장이 없고 외주로 생산하고 있다는 거. 쭉 다시 내려보시면 자, 여기도 한 번 더 있죠. 여기 제가 포인트를 또 해놨는데 뭔 뜻이냐면 사급 배포하고 있다. 직접 구매 후 외주업체에 사급 배포한다는 게 뭐냐면 하이비전 시스템이 직접 주요 원재료들을, 주요 부품들을 다 구매를 해서 외주업체에 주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걸, 어, 다르게 해석하면 어떻게 되냐면, 외주업체에서 만약에 그 장비들을 써서 하이비전 시스템 납품하게 되면 원가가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외주업체들이 그 산 부품에 대한 원가도 반영하게 되죠. 근데 하이비전 시스템이 사서 주게 된다라면 그 부분을 마진으로 넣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원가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사실 직접 제조 시설을 준, 가지, 가지고 가지 않는 부분도 어쩌면 이 산업이 약간 fluctuation을 타다 보니까 이제 그 감가상각비라든지 고정비를 좀 절감하겠다라는 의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당사의 판매 경로 중 대부분은 엘지이노텍, 삼성전자 등의 카메라 모듈 업체로 되고 있고 직접 판매 형태로 이루어진다. 어, 그러면 이런 질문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수주 공시가 안 뜨죠? 그죠? 아, 저도 궁금해서 한번 물어봤었어요. 회사에 물어보니까 사실, 어, 수주 공시가 뜨면 각 회사의 신제품이 출시되는 스케줄을 역산해 볼 수 있죠. 당장 제가 삼 개월 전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마, 어, 계약 쪼개기를 하고 있다라고 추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수주상황. 아직까지 수주 잔고는 약 한, 자, 삼백육십구억이죠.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삼백육십구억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일 분기 말 기준이에요. 즉 사월달 이후로 계속 나갈 매출액이기도 합니다. 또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 이런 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아요. 지적재산권 보유 현황, 독특한 걸 가지고 있는 회사들도 꽤 있습니다. 쭉 내려보면 저는 사실 지금 여기 위에는, 어, 요약 재무 정보인데 저는 요약은 잘 안 보고요. 메인 내용들, 좀 상세하게 적힌 내용들을 주로 봅니다. 어, 자, 이제 재무제표인데요. 연결이에요. 전 특히 체크해서 보는 게 현금성 자산 엄청 많죠. 삼백사억이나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매출채권, 매출채권이 뭐죠? 그 우리가 제품 납품하고 받을 돈이죠. 받을 돈. 무려 이백이십구억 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출채권을 볼 때 좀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우리가 우리 옛날에 어른들이 막 어음어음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즉, 어, 외상으로 어떻게 보면 준 거예요. 그러면 이걸 못 받는 경우도 분명히 생기겠죠. 그래서 실제로 얼마나 연체가 되고 있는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재고자산, 저는 재고자산을 많이 보는데요. 어, 사실 재고자산이 꼭 늘어난다고 해서 단점은 아니에요. 보통 우리가 어, 제품이 팔리지 않기 때문에 재고자산이 늘어난다고 해석이 많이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사실은 성수기에 대비해서 재고자산을 쌓아두는 경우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꼭 재고자산이 늘어난다 해서 나쁜 것은 아니다라는 부분 체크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채 부분은 제가 쭉 체크해봤는데 사실 뭐 기타 유동부채 말고는 뭐 특이한 건 따로 없었어요. 없었고, 자, 매출액 전년도보다 매출액이 안 좋죠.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는 그 우리 코로나 사태의 영향이라고 봐야 할 것 같아요. 뭐 이제 조금 더 개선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쭉 또 내려보면 쭉쭉쭉 내려볼게요. 쭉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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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쭉 꽤 길죠 이게. 쭉 내리면, 자, 위에서 매출 채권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자, 제품 매출에 대한 평균 신용 공여 기한은 구십 일이며 매출 채권에 대해서 이자는 부자, 부과되지 않는다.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외상을 주고 나서 이자를 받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즉 회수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손해란 뜻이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회사가 현금이 풍부하면 좋지만 돈을 빌려서 제품을 만드는 경우도 많죠. 근데, 어, 이자를 받지 않는데 길어지면 무조건 회사 입장에 손해다. 자, 근데 이거 보니까 채무 불이행률이 역시나 이 뒤로 갈수록 받기 힘들죠. 왜냐하면 돈이 있으면 먼저 줬겠죠. 돈이 없다 보니까 뒤로 밀리는데 이 경우에는 사실 돈 떼일 위험이 상당히 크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또 재고자산 이야기를 했는데 재고자산 같은 경우 저는 재공품 부분을 많이 봐요. 재공품을 많이 보는데 어, 재공품이 전기 말보다 많이 늘어났죠. 그리고 원재료도 매입이 늘어났고요. 저는 이거 보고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제 납품될 제품에 대해서 선행적으로 좀 준비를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아마 저희 삼 분기, 아니, 삼, 삼월 달 이후로 이제 서서히 애플향 제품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되고 그에 맞게 미리 원재료들과 그리고 조립한 이제 재공품 상태로 놓아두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의 또 특징이 선급금이 눈에 띄더라고요. 이거 뭐냐면 미리 돈을 받은 거죠. 한 전기말보다 칠억 정도 더 먼저 받았는데, 어, 보통 우리가 어, 하이비전 시스템이 뭐 천억대 정도의 시가총액 가진 회사인데 이런 기업들은 현금이 부족할 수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선급금으로 훨씬 더 많은 돈을 주고 미리 생산을 진행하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선급금을 받았다는 게 꼭 좋은 의미는 아닐 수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어딘가에서 생산할 물건에 대비해서 미리 받았으므로 어, 이번 이 분기에도 매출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을 보이고요. 그리고 밑으로 쭉 내리면, 자, 아까 제가 중성 하이테크 이야기했죠. 결론은 뭐냐면 아까 외주사로 중성 하이테크에 이제 외주를 주고 있다 했는데 결론은 뭐냐면 관계기업이었어요. 지분을 사십 점, 사십사 점 구 퍼센트나 가지고 있고 이 자기 회사의 관계기업에도 계속 매출을 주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 제가 쭉 체크했던 거는 여기까지였던 것 같고요. 그럼 하나 더 재무제표로, 아, 우리 리포트를 한번 볼 건데요. 리포트가 키움 리포트예요. 키움. 이게 가장 제가 찾아본 것 중에 최근에 나온 리포트더라고요. 목표 주가 만 팔천 원. 어, 높게 잡아주셨네요. 자, 일 분기 실적 부진에 대해서는 하드웨어 서비스랑 매출 증가로 수익성이 큰 폭으로 감소를 했다 어, 라고 이야기하고요. 즉 검사 장비보다는 어떻게 보면 에이에스 매출이 늘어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추가적인 투자 없이 동사의 쓰리디 sensing 모듈 검사 장비의 신규 매출이 감소했다. 이게 뭐냐면 그 애플 카메라에 쓰리디 sensing 모듈이 들어갔었어요. 그거에 따라서 검사 장비가 들어갔었는데 이제 그 장비의 신규 매출이 떨어지고 있다. 그리고 신규 장비 협업을 위한 알앤디 인력이 충원돼서 인건비가 늘어났다라는 거는 어, 회사에서 티오에프 카메라에 대한 검사 장비를 준비를 계속 하고 있다고 했는데요. 그러려면 인건비를 늘려야 되죠. 왜냐하면 좋은 인력들을 데리고 와야 장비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고정비는 늘어났습니다. 즉 고정비는 늘어났지만 매출이 크게 늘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번에 영업 적자를 시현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일 분기부터는 태블릿, 아이패드향으로 먼저 납품이 시작되었으나 유의미한 수준은 아니다. 근데 우리에게 뭐가 있죠? 구월 달에 아이폰 십이가 있습니다. 십이. 그래서 뒤에 보시면 티오에프 방식의 쓰리디 sensing 모듈이 하반기 고객사의 스마트폰에 채용될 것임에 예상함에 따라 검사 장비 수주가 본격화될 것이다. 언제? 삼 개월 전부터. 개인적으로는 재무제표에 비밀이 다 숨어 있었다라고 생각해요. 아까 전에 제품을 개발하기 전에 삼 개월 정도 리드 타임 걸린다고 했잖아요. 그럼 구월 달에 제품이 양산, 언팩하고 양산되기 시작한다라고 봤을 때, 혹은 그 전에 조금 더 양산이 시작될 수 있겠죠. 그 경우에 실제로 매출은 오월 내지 유월부터 발생하기 시작할 것이다 라는 점을 우리는 재무제표를 통해서 도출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때요? 그 재무제표를 꼼꼼히 읽어보면 재무제표에 대한 비밀, 회사에 대한 비밀이 많이 숨어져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재무제표를 꼼꼼히 읽는 것은 가장 기본이다. 그리고 이런 리포터, 리포트들은 사실은 그걸 읽어보고 나서 회사에 대한 흐름을 판단할 때 그 읽어보고, 그리고 본인들이 우리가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힘든 정보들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기관 투자자들은 조금 더 저희보다 쉽게 적, 그 접근할 수 있으니까 그들이 탐방을 다녀와서 공유해주는 내용들도 사실 리포트에 많이 포함이 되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사업 재무제표를 우선적으로 먼저 쭉 꼼꼼히 읽어보시고 오늘처럼 리포트도 같이 보신다라면 투자 활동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첫 번째 그건데 사실 저는 주변 지인들한테 그냥 설명하듯이 이야기를 좀 했어요. 어, 오늘 이 영상이 유익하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모두 안녕!